안녕하세요, 따라티비입니다. 여기는 제 개인 캠핑장입니다. 지난 여름에 텐트가 무너져서 텐트를 거둔 이후에 한동안 이곳에 오지 못하고 방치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오랜만에 한번 찾아봤는데 어느 정도 바닥에 풀이 자랐고 예전에 텐트를 쳐놨던 자리에는 여름에 햇빛을 받지 못해서인지 그래도 잡초가 많지 않았는데 그 옆쪽으로는 허벅지 높이의 잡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 잡초 제거를 해볼게요. 저는 부탄가스를 사용하는 가스식 예초기를 사용하는데 1년 전에 추운 날씨에 가스가 얼어서 예초기가 작동이 되지 않았어요. 오늘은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는 날을 골라서 잡초 정리를 하러 왔습니다. 풀을 베다 보니까 금방 날이 저무네요. 점점 어두워지는가 싶더니 갑자기 이렇게 칠흑 같은 어둠으로 변했습니다. 일주일의 시간이 흐르고 땅에 다시 와봤어요. 눈이 내려서 땅 한쪽에 이렇게 눈이 쌓여 있었어요. 보면은 이 눈이 쌓여 있는 곳에는 햇빛이 잘 들지 않는 곳 같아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텐트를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짐부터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항상 여기에 텐트를 칠 때는 이렇게 저 진입로 쪽에 밑에서 차에서부터 짐을 가지고 올라오고 내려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또 좀 돈이 많이 들더라도 진입로 정리를 좀 하고 싶습니다. 화목난로, 삽, 해바라기 버너, 텐트, 연통, 난로, 소화기, 장작, 이건 화롯대, 요거는 난로야, 난로. 이렇게. 자, 이제 텐트를 쳐봐야죠. 이 텐트는 캠프타운의 엘시드인데 한 3년 정도 태안의 창고에 넣어놨던 거를 태안까지 가서 가져왔어요. 앞으로 쓸 일이 없을 것 같았는데 또 여기서 한번 사용을 해보게 돼서 다행입니다. 캠프타운 엘시드는 자동 텐트로 이렇게 간단하게 폴대만 펴주면 돼요. 텐트를 치는데 시간이 5분? 제가 이거 한 3년 만에 꺼내서 약간 좀 어리버리하게 텐트를 쳤는데 보통은 텐트를 치는데 걸리는 시간이 5분도 걸리지 않죠. 이렇게 쭉쭉 펴주기만 하면 되니까요. 텐트를 치는 것 자체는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겨울 내내 유지할 것이기 때문에 옆에다가 팩도 단단하게 박아줬어요. 텐트만 쳤을 뿐인데 분위기가 나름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오늘의 주요 목적은 텐트를 치는 건데 텐트를 무사히 쳤어요. 자, 그럼 이제 좀 개인 시간을 가져야겠죠? 저는 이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저렴하게 구입한 원반 전동가위, 전지가위로 나무들을 자르면 뭔가 기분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주변에 예초기로 자르지 못한 이런 두꺼운 나무들을 전부 다 잘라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나무들은 여기서 좀 말려두면 나중에 땔감으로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나무들도 다 잘라주고 옆에 오래된 칡넝쿨들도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나무들을 자르는 시간을 갖다 보니 어느새 또 밤이 됐네요. 2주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눈이 많이 오고 기온이 매우 낮아서 눈이 녹지 않고 완전히 여기가 하얗게 덮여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생각보다는 눈이 다 녹아 있어서 저 뒤쪽에 하얗게 눈이 안 녹은 부분은 햇빛이 들지 않는 곳이라 어쩔 수 없다고 치고 텐트가 있는 부분은 눈이 대부분 녹아 있어서 굉장히 좀 놀랬습니다. 어쨌든 다행입니다. 텐트 안에 짐들을 좀 놓고 왔는데 이 짐들이 무사할지도 좀 걱정이었어요. 텐트 안쪽도 엄청 멀쩡하네요. 굉장히 짱짱해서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텐트가 무사한 걸 확인했으니 오늘의 할 일, 진입로 정비. 예초기로 진입로를 좀 정비하고 이 잡초들은 대포 송풍기로 좀 날려볼까 해요. 이 대포 송풍기는 국내 브랜드인 켈슨에서 이 제품을 지원해 주셔서 한번 써봤는데 이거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보통 송풍기가 21V, 22V 배터리를 하나를 사용하는데 이 제품은 21V 배터리를 두 개를 장착해서 42V의 힘을 내요. 27,000 RPM? 이런데 RPM 단위로는 제가 알 수는 없고, 눈이 왔을 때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바닥에 눈 같은 것들도 엄청 강력하게 잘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이 켈슨 대포 송풍기에는 이 세 개의 노즐이 들어있는데 이 두 개의 노즐을 연결해서 길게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한번 낙엽들을 날려볼게요. 와, 예초 작업이 잘 된 낙엽들은 바람에 그냥 숭숭 날아갑니다. 물론 줄기가 잘 잘리지 않은 것들은 저렇게 좀 붙어 있는데 어느 정도 이 정도 힘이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는 중국에서 만들지만 켈슨 브랜드 자체가 국내 브랜드이기 때문에 국내 1년 AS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듦새도 굉장히 좋아요. 일반 중국산 송풍기보다 만듦새를 보면 좀 더, 아, 고급이구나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야 제품을 구입한 게 아니고 지원을 받았지만 힘도 좋고 AS 되고 만듦새도 좋고 이 정도면 충분히 살만한 것 같습니다.
이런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돌들도 날아갑니다. 힘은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지난번에 잡초를 자른 것들도 구석에 모아서 이 잡초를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잡초들을 정리하고 텐트를 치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난방만 좀 해결하면 지인들을 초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지인들을 초대해서 이곳을 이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